어, 여러분 여름에 저희한테 꼭 필요한 게 있어요.
아, 여름에.
음, 뭘까요?
아, 여름에 필요한 건 청소죠.
청소? 뭐 여름에 청소야. <laughs> 놀러 가야죠.
아, 아,
사십사 분 동안 촬영이 가능하다는 그 저장 공간 정보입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그, 아, 그렇게 오래까지 못해요. <laughs> 집에 가야 됩니다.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삼십 분, 퇴근 시간이 여섯 시거든요.
<laughs> 네.
네.
삼십 분 내에 끝내는, 끝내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여기 폴카티비 이은경인데요. 제가 오늘 대전 광역자활센터에 찾아왔습니다.
대전광역자원센터에, 네. 네, 반갑습니다.
이유는 청소는
음. 클린 매니저.
이사 청소도 에어컨 필터 청소도 <laughs> 황 팀장.
클린 매니저. 클린 매니저.
어, 여러분 여름에 저희한테 꼭 필요한 게 있어요.
아, 여름에.
음, 뭘까요?
아, 여름에 필요한 건 청소죠.
청소? 뭐 여름에 청소야. <laughs> 놀러 가야죠.
아, 아, 놀러, 이 코로나 때문에 놀러 못 가니까 지금 하는 게 있어요. 그 여름에는 시원하게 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시원하게. 선풍기, 부채.
에이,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에, 뭐 부채면 되죠, 뭐.
에이. 아니, 아니, 아니. 그거보다 더 시원한 게 있어요. 요즘에 잘 나가는 거.
그 뭐가 있을까?
뭐, 네. 위에서 내려오는 바람, 바람.
눈, 눈, 눈.
아.
<laughs>
여름에 어떻게 눈이 옵니까?
네.
에어컨. 네, 에어, 에어컨.
에어컨. 짜잔, 에어컨.
네. 세워져 있는 에어컨도 있고, 천장에서 내려오는 에어컨도 있고.
에어컨은, 음,
요즘에는, 아, 선풍기 돌아가요.
선풍기도, 네, 그래서 여기에서 광역자활센터에서 에어컨을 뭘 해주신대요.
음. 아, 저희가, 저희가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저희가 클린 매니저라는 청소 공동 브랜드가 있습니다.
네.
네.
클린 매니저.
네.
빗자루처럼 생겼죠?
네.
클린. 무슨 뜻이죠?
그 깨, 깨끗하게.
클린? 깨끗하게 하다.
네.
깨끗하다. 또 매니저.
매니저, 말 그대로 매니저. 도와주다.
아, 깨끗하도록 도와준다.
그럼요. 저희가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성공 매니저.
아, 저는, 아, 컨설팅 매니저.
<laughs> 네, 다 매니저야, 우리. <laughs> 매니저면은 거기 나가야 되는데요.
어딜 나갑니까?
그 텔레비전 있잖아요.
저 텔레비 잘 모르는.
매니저 나오는데. 그거 전지적 전창식 나갈 수 있는데.
아, 저, 정, 잠깐. 아, 아, 저는 안 나가겠습니다.
<laughs> 클린 매니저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다섯 개 회사가 합쳐져서 공동 브랜드로 클린 매니저라고 했답니다.
맞습니다.
다섯 개 회사 이름은?
네, 저희는 오 개구의 업체가 있습니다.
음.
동구의 미라클, 중구의 깨끗한 세상, 서구의 올클,
네. 네. 네.
대덕의 클린 세상, 유성의 좋은 환경 만들기,
네. 아니라고! <laughs>
유성의 크린앤해피. 아, 이게요, 좋은 환경 만들기라는 사업단 이름이 있고, 거기 안에 크린앤해피라는,
네. 아, 핑계 대지 마요. 틀렸어.
아이, 아, 제가 정확하게 그건 알고 있는데, 어, 클린앤해피라는 곳이 있습니다.
다섯 개 중에 하나 틀리면 틀린 거죠. 음. 네.
음.
전화번호는
어, 전화번호 모르고요. 예.
공사이 <laughs> 땡땡땡 땡땡땡입니다.
<laughs> 네. 어, 특별히 저희 광역자활센터에서 전화를 받고 있어요.
아하, 그 번호는
이오칠에 일구칠구. 어, 여기도, 여기는 안 나와 있군요.
이오칠에 일구칠구로 전화해서 누구를 찾아요?
네. 음. 이제 황 팀장을 찾으면 됩니다. 황 팀장.
네, 황 팀장.
네. 네. 잘생겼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목소리만 들으세요. <laughs> 황 팀장님.
예. 네.
예, 거기 황 팀장님 계시죠?
<laughs> 음.
이렇게 전화하셔서 에어컨 청소 좀 부탁드립니다.
네.
또 이사 청소 좀 부탁드립니다.
아, 그럼요.
또 학교 청소 부탁드립니다.
아, 그럼요.
또 뭐 있지?
아, 저희 매트리스 있잖아요.
네, 네, 먼지.
매트리스. 예, 미, 예, 그 미라클에서 매트리스 청소까지 다 해드릴게요.
음. 아, 그래서 아까 청소라고 하셨군요.
많이 하죠?
여름에 뭐 해야 되냐? <laughs> 청소해야 된다.
아, 그럼
<laughs> 머릿속에 청소가 가득이야.
제가 이 클린 매니저를 담당하고 있는 담당자로서 이제 여기를 키워야 돼요.
네. 대전 청소 전문 공동 브랜드 클린 매니저.
네. 네. 이거, 여기를 키워야 돼요. 아, 이거 키, 키우면 뭐가 좋느냐?
음. 네.
이제 오 개구 지역자활센터에 있는 여기에 있는 참여하시는 분들이 저소득층이세요.
음. 음. 아.
이분들이 훈련을 통해서 창업을 하면은, 어, 그렇죠.
일을 꼭 해야 하는 분들. 음.
그래서 그분들이 돈을 많이 벌어야지, 경제적 활동을 해야지만이 수급에서 탈락이 돼서 정말 이렇게 경제, 예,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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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립.
성공하는 그런 것들을 저희 광역자활센터에서 지원해주고 있고, 제가 그 일들을 하고 있어요.
저도 돈 좀 벌어야 되는데.
아이, 돈 잘 버시잖아요.
<laughs> 돈 안 벌어요.
돈을 못 버시고 지원만 하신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맞아요. 자원봉사만 계속 하고 다녀요.
네.
아주 힘들어 죽겠는데.
네, 저,
<laughs> 자, 정리수납 자격증에서 수건 접는 법이 나오거든요. 자, 일단 얘 모양도 좀 중요하니까 모양이 있는 쪽으로 세모를 접으세요.
네. 음. 네.
자, 이 짝으로 이렇게 해야지.
이 짝으로. 네.
네, 안 헷갈리시겠죠?
잘 보이군요.
자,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요.
음, 이제.
뒤집어서 마름모꼴로 접습니다.
아, 예. 제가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역시 교육을 받으셨습니다. 반을 접고 잘, 보, 잘 보시고 계십니까?
음.
한번 이렇게 모양 보여주십시오.
어. 네.
이거, 이거, 이거 안 됩니다, 이거. <laughs> 네, 각을 잡으셔야 됩니다.
군대 갔다 왔기 때문에 각을 잡아야 돼. 군대 갔다 왔습니다, 제가. 음.
가림으로 싹 가려서 이렇게 하고 끝에서부터 촘촘하게 또르르 가는데, 가는데 여기가 반듯해야 됩니다.
네. 네. 음. 네. 하는데. 아, 그렇군요.
아까 접으셨는데 자꾸 넘어져!
아하, 그렇구나.
그 이유는 여기가 반듯하지 않으면 넘어집니다.
네. 아, 그렇군요. 제가 군대 갔다 왔기 때문에 잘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돌돌돌돌 말았습니다.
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요 세모가 남지요.
음, 세, 네.
어떻게 할까요?
안에다 쏙 넣을까요?
네, 이렇게 한 겹, 두 겹 정도를 잡아서 세모에다가 쏙 넣습니다.
펜. 음. 오, 되게 잘했다. 이야.
해서 세워봅니다.
자, 예. 짠.
이렇게 어디에서 받았는지도 다 보입니다.
어.
네, 박수.
어쨌든 저, 자활 쪽에 함께 해서 너무나 저는 또 행복합니다.
네. 아, 네.
포카작에 함께 해주셔가지고.
네.
네.
어쨌든 클린 매니저는 여러분들이 버스 정류장 다니실 때요. 버스 정류장에 이렇게 집 모양으로 청소 관련해가지고 붙어있는 정류장이 있어요.
음. 있습니다. 네.
열 몇 군데.
열네 명.
열네 군데.
네. 열네 군데 십아홉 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우와, 부럽다.
대전, 대전시가 이렇게 또 도와주, 네.
지원해 주시고.
그래서, 음.
여러분 지나다니실 때 폴카닷도 붙어있는 거 아시죠?
<laughs>
대전역 종강장에, 그리고 보라 아파트 앞에, 그 예술의 전당 앞에 이제 이렇게 폴카닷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있다고요.
아, 저 이거 지금 이거 참, 저희, 저희, 지금 클린 매니저 지금. 저기 클린 매니저. 자, 잠깐, 클린 매니저.
저, 저도 좀 광고 좀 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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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린 매니저. 저 이제 클린 매니저. 네.
네네, 있어요.
네.
거기로 전화하시면 어디로 가나요, 전화가?
아, 클린 매니저?
음.
저희한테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네.
저희 쪽으로 전화번호가.
이분 말고 더 잘생긴 분이 있어요.
네. 아, 저, 예, 예.
박종현 대리님, 박대리!
대리. 네. 박 대리를 찾아주세요. 박 대리.
어, 이분도 바쁘고 박대리도 바쁜데, 박대리님이 더 바쁩니까? 황 팀장님이 더 바쁩니까?
박 대리가 더 바쁩니다.
아, 그럼 황 팀장님한테 전화해야 되겠네요.
그 박 대리한테도 됩니다.
<laughs> 네, 대전광역자활센터에 에어컨 청소해주세요. 또 이, 이사 가는데 청소해주십니까?
음.
어, 또 학교 청소 부탁드립니다. 이런 부탁들을 황 팀장님, 박 대리님, 또 그분이 없으시면 다른 분들에게 문의, 언제든지 문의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고요.
음, 음.
저희가 오 개국의 지역자원센터에 사업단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저희가 바로 콜을 합니다. 바로. 그러면 그분들이 전문가시거든요.
음, 음.
저희보다 훨씬 더 전문가신데 그분들이 상담을 통해서 저희가 청소를 깨끗하게.
바로 출동.
그렇죠. 클린 매니저.
음.
괜히 클린 매니저가 아니에요. 저희가 이분들 다 매니저세요. 네.
어우, 준비된 모델이야.
그럼요. 네, 매니저시기 때문에 충분히, 어, 원하는 곳을 쓱쓱싹싹 깨끗하게 청소를 해줍니다.
네. 음, 중요한 건 가격입니다.
아, 가격.
비쌉니까? 안 비쌉니까?
아, 저희가 이번에
특별 할인.
좋다. 특별하게. 음. 특히, 네, 특히 그 커피숍 이런 곳들은 진짜 쾌적한 환경을 해야 되잖아요.
아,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지금. 음! 맞아요.
네, 에어컨들 다 천장에 붙어 있잖아요.
네.
그런 곳들을 저희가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거든요.
아, 방역도 되고 청소도 되고.
그럼요.
그죠?
네.
와. 그런데 막 그 몇 분이, 여러 분이 가셔야겠어요? 천장에 붙어있는 거 떼내고 다 닦고 하려면?
저 한, 그러면 두 명 정도 저희가 가서, 네, 두 분이나 세 분 정도 가셔가지고, 어, 깨끗하게 그 에어컨 청소 관련된 부분에서는 다 분해 조립을 해서 저희가 청소를 좀 하고 있어요.
두 분, 세 분, 이렇게. 네. 음. 음. 음.
그리고 거기에 또 이제 제가 약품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친환경 세제.
네. 아, 뭐 향, 향기가 난다고?
맡아도 좋은 거. 어, 그럼요.
네.
그 향기가 한 일주일 정도는 쾌적하게. 예.
아, 어느 학교에다가 그렇게 청소를 해줬는데 너무 좋아했대요.
음. 그럼요. 교장선생님, 행정실장님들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다음에 꼭 해달라 했는데 이제 아, 예, 저희가 돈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음. 음.
<laughs> 네, 그렇죠.
<laughs> 그냥 해줄 수는 없고, 에어컨 한 대, 세 대, 다섯 대 가격이 점점 싸진다고.
예. 네. 그렇죠. 한 대당 저희가 칠만 원 정도 해디,
네, 지금 특별 할인 기간 동안 그런 거고요.
그럼요. 음.
원래는 십만 원에서 십삼만 원이었대요.
그렇죠. 보통 시중 단가 그 정도 하는데 제가 사, 어, 칠만 원 정도 해서 해드리고요.
음.
그리고 세대 하면은 칠사,
이십일, 음, 좀 올라.
그렇죠. 근데 만 원 까자.
이십만 원.
오케이.
다섯 대.
다섯 대. 칠오, 아, 이만 원 까주자.
삼십오. 삼십삼만 원.
네. 그래서 한 대당 칠만 원, 어, 세 대 하면은 이십만 원, 다섯 대 하면 삼십삼만 원.
아하. 음. 음.
근데 이제 이거는, 이거는,
다섯 대가 없어, 우리 집에. <laughs> 한 대밖에 없어.
그렇죠. 보통의 이제 그 에어컨, 천장형 에어컨 같은 경우는 뭐 카페 같은 경우 한 대나 두 대 정도 있죠.
음, 음, 맞아요. 일 층, 이 층 있는 곳이랑.
예, 그래서 세대 있는 곳들이 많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대전에 커피숍이 많잖아요.
그렇죠, 많죠.
오, 출동해야겠습니다.
음, 네. 그 세워지는 스탠드 에어컨도 저희가 청소를 하게 됩니다.
음, 가격은 같은가요?
가격은 좀 더 저렴합니다.
아하!
네.
얼마까지 저렴해요?
한 대당 한 오만 원?
네, 오만 원.
음, 네.
맞아요.
그, 제가 이제 이렇게, 어, 얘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어, 우리 매니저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사업단에. 그분들이 가셔서 상담을 통해서.
음, 음,
아주 찌진 데가 있는 데도 있어요.
음, 맞아요.
그런 데들은 오만 원 갖고 못 하거든요.
아하.
그런 부분들은,
우리 집 같은데. <laughs> 찌는데.
아, 저희 집은 에어컨이 한 대가 있는데,
이 집은 이십만 원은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저희 집 한번 청소했습니다. <laughs>
아하, 그렇군요.
네, 그래서, 어, 기본 단가는 이렇게 하더라도 나중에 가서 충분히 상담을 통해서 더 말만 잘하면 더 싸게 해줄 수 있어요.
음. 아하. 자, 청소는 클린 매니저. 이렇게 같이 외쳐볼 거예요.
음. 네.
제가 청소는 하면 클린 매니저, 에어컨 필터 청소도 클린 매니저, 이사 청소도 클린 매니저.
네. 클린 매니저. 오, 예. 음, 음.
계속 하시면 됩니다.
아, 네. 이게 저 들고 있을까요, 그냥?
<laughs> 저게 더 쉬워.
저 들고 있을까요, 그냥?
네. 네네.
<laughs> 클린 매니저.
청소는 이사 청소도, 에어컨 필터 청소도 <laughs> 황 팀장님, 박 대리님을 찾으면 바로 그냥
클린 매니저. 클린 매니저. <laughs> 네. 네. 그냥, 그냥, 그냥 저희가 모든 일을 내려놓고, 음, 바로
어, 원스톱으로 해주신다. 네, 쉼터라고 어디 커피숍이 있나 봐요? 아, 더심.
더심이라고요.
네.
예, 저 유성에 자활기업이 있어요.
음. 음흠.
예.
잘 되나요, 여기?
여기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예, 코로나, 코로나 때문에, 예, 예, 다들 어렵죠.
음, <laughs> 코로나 때문에. 그놈의 코로나 때문에. 맞아. 그래서 그 수급자분들이 얼른 빨리 독립하셔서 수급자가 아니어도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시고 홍보해주시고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시고 매니징 해주시는 아주 착한 분입니다.
네. 음, 그렇죠. 음, 네. 아, 예, 장가는 갔어요.
아, 안타깝습니다. <laughs> 장가를 갔다는 거.
애가 둘입니다.
<laughs> 애가 둘이래요.
네.
전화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laughs> 필요 없네. <laughs> 친절하게 받으셔서 대전 전 지역 어디까지 가시나요?
음. 네, 그럼요. 전화.
대전, 세종, 뭐 공주 어디까지?
저, 어, 저희가 세종까지도 갈 수 있고, 이 근거, 근방에, 어, 그렇죠.
음. 네, 한 시간 거리.
공주까지도 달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하.
금산, 옥천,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음, 인근 대전 안에서 오십 분, 사십 분 거리에 어디든지, 어, 직접 설명해 주십시오. 이사하거나 뭐하거나 뭐하거나 할 때.
아까 아셨잖아요.
안 돼요. 이거는 반복! 반복으로 세뇌를 시켜드려요, 여러분들이.
자, 이사하거나 에어컨 청소가 필요하거나 뭐 사무실 퇴거 청, 퇴거를 하시거나, 네, 그것도 저희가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사무실 이전.
또 입주 청소를 한다거나 또 준공 청소를 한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 다 저희가 가서 청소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매트리스가 있잖아요, 집안에.
음.
그 매트리스 청소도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음. 끄집어서 탈탈 털고 싶어.
어, 그 못하죠, 이제 힘이 없으니까. 그래서 저희
네, 네. 그러면 세탁조 청소도 해주시나요?
아, 그건 안 하고 있어요.
아, 그건 안 한대요.
예, 세탁소 청소.
왜냐면 청소라, 청소라고 다 인식이 되면 세탁조도 청소해주는 줄 알거든요.
네. 아, 세탁조는 좀 힘들어요.
힘들대요.
예.
세탁기가 자꾸 고장나는 수가 있어.
아, 요즘에 세탁기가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괜히 건드렸다가 큰일 납니다.
<laughs> 비싸. 네. 맞아요.
<laughs> 네.
아, 그래서 여러분, 여기 고개를 숙여보시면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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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대전광역자활센터 이렇게 한국자활복지개발원에다가 전화 주시면 전화번호 또 다시 나갑니다.
전화번호 공사이 이오칠 일구칠구.
공사이 일구칠구.
네, 우린 친구다.
아, 우리는 친구다.
네, 네, 그렇죠.
일구칠구. 네.
일구칠구.
황 팀장, 박 대리 전화 주십시오.
네. 음.
아, 찾아보다가 보니까 크린 매니저가 아니에요.
이제 클린이에요, 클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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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린 매니저도 많이 나오는데 클린 매니저가 정확한 겁니다. 네. 이렇게 의미 있고 여러분들이 청소를 맡기시더라도 좀 의미 있게 또 일하시는 분들이 좀 더 스스로 이렇게 자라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음.
많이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음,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한 번 더 마치겠습니다. 폴카티비의 이은경.
대전광역자원센터의 황 팀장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